지금은 대유튜브 시대. 예전에는 궁금한 게 있으면 초록창에서 검색을 했다면 요새는 먼저 검색해보는 건 유튜브입니다. 뭐 글로 읽는 걸 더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다양한 정보와 영상으로 된 정보를 보기 위해 우리는 유튜브를 켭니다. 아니면 내가 원하는 재밌는 영상을 찾아보기 위해 유튜브를 실행합니다. 그렇다 보니 자신과 개그 코드가 맞고 취미가 맞는 유튜버는 구독을 누르고 영상을 보곤 하는데요. 그런 의미로 제 거 구독과 좋아요, 가끔씩 뉴스를 볼 때면 인터넷에서 보람의 튜브는 며칠 전 빌딩을 샀다더라, 소도서관은 억대 연봉을 벌었다더라 등등의 기사를 볼 때면 과연 내가 구독하고 있는 유튜버는 얼마를 버는 걸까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계산법에 대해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한 계산법과 고급 계산법이 있으니 이미 좀 아시는 분들도 끝까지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유튜버를 본업으로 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내용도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은 꼭 마지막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바로 간단한 계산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조회수 일당 십 분 미만 짧은 영상 일 원, 십 분 이상 긴 영상 이에서 삼 원, 노란 딱지 영상 위 계산식에서 삼분의 일 수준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가지 다른 변수들이 있으나 이건 뒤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큰 틀에서 대강 어림잡아 이 정도 수익을 얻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 유튜브로 인증을 하면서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제 영상 중 뿌요뿌요 게임에 대한 영상이 있습니다. 조회수가 약 육천팔백입니다. 그리고 십 분이 안되는 짧은 영상이니까 조회수 일당 일 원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보시면 수익도 약 육천팔백 원인 걸로 봐서 대략적으로 조회수 일당 일 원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죠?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십구만 조회수가 나왔던 에픽색소가의 밈에 대한 영상입니다. 추정 수익을 보면 일 조회수당 영 점 구 원으로 책정되어 실수익은 십칠만 원 정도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십 분이 넘는 긴 영상을 봅시다. 아까 조회수 일당 이에서 삼 원이라고 했죠? 제가 요새 올린 유승준 영상을 봅시다. 십 분이 넘어가는 긴 영상입니다. 조회수는 사만 칠천 회이고 실제 수익은 십팔만 원입니다. 음, 계산해보면 삼 원보다 높은 삼 점 팔 원 정도인데 짧게만 말하자면 시청 연령대가 높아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 다른 십 분짜리 영상들에서 이 점 이 원, 이 점 오 원 정도가 자주 나오는 걸로 봐서 통상적으로 앞서 말한 대로 십 분 이상 영상은 조회수당 이에서 삼 원 정도로 계산하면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김학의 관련 영상입니다. 자료 조사하느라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해당 영상은 십칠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럼 십칠 곱하기 삼 하면 약 오십일만 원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음, 하지만 땡입니다. 실제 이 영상의 수익은 십삼만 원 돈입니다. 민감한 주제의 영상이므로 노란 딱지가 붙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조회수 일당 영 점 팔 원의 수익을 얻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노란 딱지가 붙으면 원 광고비보다 삼분의 일 수준이 되어버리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래서 많은 유튜버들이 노란 딱지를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 돈은 다 둘째 치더라도 노란 딱지가 붙으면 인기 동영상으로 올라가기가 매우 힘들어지고 시스템상 영상 추천도가 하락하여 사람들에게도 잘 안 보여지게 됩니다. 맨 처음에 유튜브를 키면 나오는 화면 있죠? 거기에 가끔씩 구독 안 된 유튜버 영상이 뜰 때가 있는데 그게 추천 영상입니다. 노딱이 붙으면 이 빈도수가 현저하게 낮아지게 되므로 이래저래 노란 딱지는 유튜버에게 무서운 존재입니다. 일단 다시 돌아와서 이런 식으로 제 모든 영상에 대해 엑셀로 정리해서 통계를 내어 실제 광고 단가들을 모두 계산해 본 결과 보시는 것과 같이 평균적으로 짧은 영상은 조회수 일당 약 일 원, 십 분 영상의 긴 영상은 조회수 일당 약 삼 원, 노딱 영상은 원래 계산법에서 삼분의 일 수준인 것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썰로 남겨져 있는 조회수 일당 일 원이라는 말이 완벽히 아예 헛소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고급 계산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튜버 수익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의 경우 조회수 일당 일 원이 아니다 라는 말을 자주 들어오셨을 겁니다. 이 말도 맞는 말입니다. 제 영상 중에서도 조회수 일당 영 점 삼 원이 책정되는 영상도 있고 삼 점 팔 원이 책정되는 영상도 있는 등 모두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설명한 간단 계산법은 큰 틀에서 이야기해드린 것이었고, 이제부터는 왜 영상마다 광고 단가가 달라지는지 몇 가지 이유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첫 번째, 해외 유저가 유입이 많이 될 경우 평소보다 두 배에서 세 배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광고 단가는 일 원일 때 일본은 이 원, 미국은 삼 원 정도로 책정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은 유튜브 전세계 시장 중에서 단 일 퍼센트 정도만 소비하고 있는 국가이기도 하고, 다른 국가들에 비하면 인구수가 적다 보니 광고를 맡기는 광고주도 적어 다른 나라에 비해 낮은 수준으로 책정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한국 유튜버의 경우 미국 유튜버보다 더 악조건에서 영상 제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가끔씩 수익을 인증한 한국 유튜버들 중에서 몇 명은 광고 단가가 일 원 정도가 아니라 훨씬 높게 찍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유튜버들을 잘 살펴보면 모두 언어의 장벽이 크게 없는 컨텐츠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먹방, 아이티 기기 리뷰, 노래 관련 컨텐츠, 동물 관련 컨텐츠 등을 주로 삼고 있거나 English sub라고 해놓고 영어 자막을 넣어놓아 해외 시청자도 부담없이 볼 수 있는 영상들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해외 시청자 유입이 높을수록 영상 가치가 더 올라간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청 연령의 차이입니다.
영상을 클릭하면 해당 영상에 대해 어떤 시청 연령이 시청을 많이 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에이아이에 의해 해당 사용자가 어떤 류의 영상을 좋아하는지, 각 연령대에서 어떤 광고를 흥미있어 하는지를 파악한 뒤 광고를 내보냅니다. 따라서 예를 들면 유아 시청자에게는 장난감 계열의 광고가 자주 나오고 청소년들에게는 게임 광고가 자주 나오며 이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 중장년층에게는 자동차 광고 혹은 아파트 광고 등이 자주 나오는 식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중장년층의 시청자가 많이 영상을 볼수록 단가가 높은 광고가 나오므로 조회수당 수익이 높아지게 됩니다. 가까운 예로 제 영상 중에서 두 개의 영상은 오 분 내외의 짧은 영상이지만 조회수 일당 일 원이 아니라 약 이 원 이상으로 높게 책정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보시다시피 정치 관련 영상인 반도체 규제 영상과 북한 미사일 관련 영상입니다. 이 영상들의 경우 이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 시청자들이 많이 봐주셨기 때문에 일 원보다 살짝 더 높게 책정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채널이 정치 관련 채널, 차량 관련 채널, 부동산 채널 등 중장년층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다루는 채널일 경우 오 분 미만의 영상은 조회수 일당 이 원에서 삼 원 정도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월의 차이입니다. 이 표는 한 블로그 운영자가 자신의 월별 애드센스 수익을 정리한 표입니다. 보면 사람들이 휴가를 많이 가며 돈을 많이 사용하는 칠월과 팔월에 광고 단가가 높게 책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광고주 입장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돈을 쓰는 시기에 광고를 많이 해야 물건이 많이 팔리는 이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다시 조금씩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표에는 나오지 않지만 약 십이월경에는 또다시 광고 단가가 팍 올라갑니다. 광고주 회사들은 자신들이 일 년에 쓸 예산을 정해놓고 광고비를 책정하여 광고를 진행합니다. 그러다 보니 해당 예산이 조금 남거나 할 경우 연말에 막바지 광고를 하기 때문에 광고주들이 몰려 결국 유튜브 조회수당 광고 수익이 증가하는 효과가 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변수에 따른 영상 한 개당 광고 산정 방식을 알아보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리하자면 오 분 내외 영상의 일 조회수 기준으로 유튜버 댓글에 영어 댓글이 많다. 조회수 곱하기 약 이 원에서 삼 원. 중장년층이 좋아할 만한 영상이다. 조회수 곱하기 이 원에서 삼 원. 휴가철 영상이다. 조회수 곱하기 일 점 오 원 등등으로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영상 시청 지속시간도 단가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데 이건 시청자 입장에서 알아볼 방법이 없으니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완전 정확한 정보는 유튜버 본인만 알 수 있으므로 저는 큰 틀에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책정된다 정도를 설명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런 거 계산할 시간에 제가 앞서 말했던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만 머리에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보고 나서 자신이 구독하는 유튜버 중 소규모 유튜버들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일반 유튜버들의 경우에는 평균 십만 조회수나 오만 조회수를 넘기가 매우 매우 힘듭니다. 예를 들면 저의 경우에는 운이 좋아서 잘 터진 영상 몇 개 빼놓고는 그냥 평균적인 영상들은 약 이 치킨 정도의 값어치가 나오곤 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제 주변에서도 회사를 당장 때려치고 유튜브를 전업으로 하고 싶다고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다른 유튜버분들도 여러 번 이야기했듯이 우선 취미로 꾸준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회사는 당장 그만두지 않으시는 걸 권장합니다. 수치상으로 더 와닿게 이야기해드리자면 현재 최저시급이 팔천삼백오십 원에 월급으로 치면 백칠십사만 원 정도인데 유튜브를 본업으로 삼아 최저시급 이상을 벌고 싶다면 한 달에 열일곱 개의 영상을 업로드하고 매번 십만 조회수를 받아야 하며 절대 한 번도 노란 딱지를 받으면 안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십만 조회수라는 건 지인에게서 한 두 다리 건너 건너면 그 영상을 본 사람이 나올 정도로 파급력이 있는 동영상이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열심히 그리고 재밌게 만들어야 나올 수 있는 조회수인 거죠. 물론 영상 개수가 계속 누적되면 이 수치는 조금이나마 떨어지게 됩니다. 소폭으로 계속 시청자들이 유입이 되니까요. 하지만 유튜브 알고리즘상 모든 영상의 조회수는 업로드된 후 일주일 내에 판가름 나게 되어 있고 영상의 노출도는 계속 떨어지게 되므로 나중에는 아주 소폭만 조회수가 올라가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의지하여 계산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끔씩 자신이 구독하는 유튜버를 보다 보면 한 일, 이 년 전에는 엄청나게 많이 재밌는 영상을 올렸고 구독자 수도 십만 정도가 넘는데 갑자기 어느 날부터 직장을 구했다며 다른 일이 생겼다며 업로드를 소홀히 하거나 업로드를 아예 하지 않는 경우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갑자기 트위치로 넘어가 방송을 하거나 다른 인터넷 방송을 하는 등으로 컨텐츠를 바꾸는 모습들도 볼 수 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의 인식과 같이 무조건 모든 유튜버가 미친 듯이 많은 돈을 번다면 왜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채널에 업로드를 소홀히 하는 걸까요? 따라서 이 영상에서 제가 전반적으로 말하고 싶은 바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아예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대규모 유튜버들을 보고 모든 유튜버들이 돈을 엄청 많이 버는 줄 아실 수도 있는데 그에 비해 일반 유튜버들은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자신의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예를 들면 보람튜브의 경우에는 삼천오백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고 채널 세 개 중에 두 개가 한국 유튜버 탑 텐 안에 들 정도로 엄청나게 거대한 채널이기 때문에 전세계적으로 치더라도 최고 상위권 레벨의 채널입니다. 이번에 보람튜브 뉴스 때문에 괜히 모든 유튜버들을 전부 매도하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언급해 보았습니다. 저는 소소하게 사람들이 달아주는 댓글 보는 맛으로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꾸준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이런 분들은 꼭 유튜버를 한 번쯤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평소 분위기 메이커로 불리시는 분, 매사에 성실하고 뭐든지 꾸준히 하시는 분, 사람들과 공유하는 취미를 가지고 싶으신 분, 자신의 일상을 앨범처럼 저장하고 싶으신 분, 이런 분들은 하시면 저보다도 훨씬 더 잘 나가는 유튜버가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 편하게 영상 하나만 올리면서 시작 한번 해보세요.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에 너무 주저리주저리 한 것 같은데 이만 명이나 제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뭔가 감사한 마음에 정보를 드리고 싶어 이것저것 말을 해봤습니다. 하여튼 이 영상을 빌어 구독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